이번 역은 혜화, 혜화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미친 듯이 웃기고 짜릿하게 무서운 좀비 연극 오마이갓은 혜화역 이 번 출구에 있습니다.
This stop is Hyehwa. Hyehwa. The station number is four two zero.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watch your step.
웃음과 감동이 있는 대학로 인기 연극 너의 목소리가 들려는 혜화역 이 번 출구에 있습니다.